습하고 무더운 여름이 지나가던 일본 후쿠오카의 어느 작은 시골 마을. 부산에서 온 우리들이 찾아간 곳은 죽은 자들의 유골을 새롭게 모시는 납골당. 스님의 염불소리 속에서 재일동포들은 제사 준비로 여념이 없었다. 이날은 일제강점기 시절 강제노역으로 끌려와 타국에서 생을 달리한 조선인 선조들의 유골이 안치되는 날이었다. 납골당이 불타버린 지 삼십오 년 만의 일이라고 했다. 동포 일 세대부터 이제는 우리말이 낯선 어린 사 세대까지 모두 한자리에 모였다.
나갈 때 나가고 내가 자진모리 치면은 그냥 등장을 해.
이날 진혼 행사에는 우리 예술인들도 그 뜻을 함께할 수 있었다.
어, 등장을 해서 이렇게 돌아와서 그러고 이제 끝났을 때 바로 내가 넘겨줄게.
돌아서 이거 하고 그냥 저거
먹고 바로 자주.
짜잔,
이제 바라를 칠까요?
짠짠짠짠짠짠 짜잔 짜잔 짠 짠 쿵 짠.
짜잔, 짜잔, 짠, 정,
그럼 바로 이렇게 동작 보고 내가 이렇게 맺어줄게.
그러니까 그 안에 무슨 공간이 평상시 생각하지 말고 굉장히 좁은 공간에 발을 치기가 아니고 발을 어떻게 칠 건가가 중요하죠. 창창 아니고. 알겠죠. 예.
이번에 여기 후쿠오카 지역에 어, 조선인 강제 징용당하신 노동자들을 추모하기 위해서 왔는데, 요 뒤에 보시면은 납골당까지 어, 일, 이쪽 조, 조선 지역의 사람, 아니, 일본 지역의 사람들하고 어, 조선인들하고 같이 이렇게 협의를 해서 납골당을 새로 짓게 되고 그 위패를 모시게 되고, 그러면서 그 이 분들의 어, 위령제를 치르, 치르기 위해서 왔거든요. 근데 이, 이 사람들이 이렇게 서로 이렇게 협의해 가지고 한다는 모습이 정말 아름다웠고, 그다음에 요런 행사들이 어, 이남과 이북, 이북과 그다음에 해외 동포까지 이렇게 어울리는 한 자리라는 것들이 상당히 의미가 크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저도 기쁜 마음으로 이 행사를 치르려고 왔습니다.
では間もなくいたしますと、慰霊堂の中で釜山市民族劇団の方々によります鎮魂の舞を行いたいと思います。
넋이로다 넋이로다 대왕단 넋이로다. 나는 나는 고향이 조선인데 어찌 와여 여기까지 와서 이름도 잃고 조국도 잃었는가.
우리말과 일본어 두 나라의 언어로 씌어진 추도비가 세워졌다. 일본 정부에서는 최초로 재일조선인 추모시설에 대한 공식적인 지원이었다.
천구백사십, 삼십오 년에, 그네 칠십오 년 전에 벌써 그 세상 버린 사람이 벽에 모시고 있었어요. 근데 이것이 한 삼십오 년 전에 불이 나가지고 그 절간에 그래서 다 같이 여기 가져오고 있습니다만은 그 다 뭐 누가 누군지 모르게 되어버렸습니다. 근데 그거를 다 못 와가지고 그래서 모시고 있었다가 근데 이번에 이 보상금으로서 여기 다 같이 모시도록 그런 사람들입니다. 근데 해방 직후에 천구백십 년에 우리나라가 식민지 돼버렸죠. 그때부터 일본에 건너온 사람들. 그래서 여기도 규슈 지방에 제일 많을 때가 한 오십만 명이 이 동포가 살았답니다. 이 집안도 여기 산에서 돌을 캐는 데가 있고, 그래 당관도 가, 가깝고 공항도 있고, 그런데 끌려온 사람들이 대체로 거기에 모시고 있습니다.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와가지고 음으로 양으로 지원해 주었기 때문에 참 우리도 그 보람이 있었습니다. 네.
동포들의 오랜 숙원이 해결된 기쁜 날, 모두를 위한 축하 행사가 열렸다.
저희들은 지난날 일본에 의한 조선에 대한 식민지 지배로 강제연행과 징병으로 끌려왔거나 살 길 없이 부편초처럼 떠돌아 이곳 간다의 열악한 토목공사장과 항만, 세멘트 공장 등지에서 호사당하였으며 지척에 든 사랑하는 부모님과 저 자식들, 형제 자매들을 단 한 번도 만나지 못했을 뿐더러 그렇게도 일일 천지로 갈망하던 나라의 통일도 보지 못한 채 연민하게 된 분들의 영정 앞에 삼가 심심한 애도의 뜻을 표합니다.
재일동포라는 운명으로 살아갈 이 아이들의 풍물소리가 칠십오 년 전 그날의 아픔들을 달래주는 듯했다.
수고 수고 수고. 대단했어. 잘했어. 잘했어.
안녕하십니까. 너무너무 반갑습니다. 네, 어제 최이복 회장님께서 술을 너무 많이 주셔가지고 아주 죽다 살았습니다.
에라만 소리야.
해자대신이로구나. 정주야 정주로다. 성적은 뭐니 어디 내놓.
그토록 돌아가고 싶어 했던 조국. 그곳에서 온 우리들은 아버지의 아버지들이 겪었던 고통도, 일본에서 이방인으로 서름받으며 오늘을 만들어온 동포들의 애환도 다 씻어주고 싶었다. 이 순간만큼은 여기가 우리나라 같고 이분들이 우리 민족임을 말하지 않아도 느낄 수 있었다.
음, 부족한 게 많습니다. 어, 에, 우리는 문화예술인들뿐만 아니고 일반인들도 이렇게 같이 함께 할 수 있는, 그래서 보다 더 많은 동포 사회의 어떤 음, 그분들뿐만 아니고 정말로 대한민국의 어떤 국민 아니면 어, 모든 분들이 어, 이런 분들의 애환이라든가 고통 어떻게 사는지 어, 그런 것들 좀 이렇게 많이 알고 또 보다 더 어, 생활적인 어떤 이런 면에 있어 가지고 교류도 많았으면 좋겠고.
짧은 일정을 마치고 떠나기 전 기념사진을 찍었다. 이날은 순간의 사진처럼 기억 속에 묻히겠지만 동포들이 살아온 역사는 모두에게 기억될 것이라 믿는다.
또 만나요. 또 만나요.